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정글 헤카림이고요. 방제를 안 바꿔놨네요. 방제를 바꾸도록 할게요. 정글 헤카림 vs 정글 세주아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세기말, 세기말 예티. 자, 정글 헤카림이고요. 헤카림 정글은 기본적으로 그 jungling이 되게 후져요. 원래 블루 시작을 안 하면은 레드 가면 mana가 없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블루 스타트이기 때문에 상대편 조합이 근데 진짜 더럽습니다. 개탱 돼지 새끼들밖에 없어요. 얘네 상대로는 일단 이 두 마리 있죠. 얘네 두 마리 상대로는 적응형 투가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럼 데미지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이건 딜 가려고 아마 그게 에이피 갈릴 거예요. 그 여, 연급 템트리 타는 거. 아, 그리고 아 아이템 잘못했는데 원래 스킬을 일 레벨에는 W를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Q skill 가지고 정글 못 돕니다. 그래도 아군이 leash를 잘해줘가지고 무난하게 정글을 먹는데 성공을 했네요. <clears throat> 제가 정글은 저는 좀 독특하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상대편 정글러가 카정을 안 오는 캐릭터예요. 확실하죠? 이걸로 카정하는 개 변태 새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요걸 먹고 집에 가서 사냥꾼의 물약을 산 다음에 jungling을 돌면 된다. 사실 leash를 곱게 받을 필요도 없었죠. 사냥꾼의 물약을 사시고 jungling을 돌면 되겠습니다. 요걸 사주는 이유, 헤카림은 기본적으로 jungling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고요. top은 일라오이 vs 아 이거를 지우셔야죠 오르님. 어? 이걸 그냥 냅둔다고? 어 진짜로? <laughs> 뭐 어차피 초반에 일라오이가 딱히 센 게 아니니까 잘 버티고 있군요. 정글 헤카림도 거드라가 좋나요? 정글 헤카림 거드라는 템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좀 비추합니다. 템 나오는 속도가 정글은 완전 느리거든요. 그래서 정글은 사실상 탱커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Q 세 번 긁고 딱 W 키고 W 꺼질 때쯤 강타를 빵 박아주면은 거의 풀피가 되거든요. 이렇게 정글을 조금이나마 수월하게 돌 수 있고요. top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빨리 가져야 돼요. 어? 어? 이거를 뛰어든다고요? 진짜로요? 실화예요. 대가리 박살내 준비됐어요. 이거 와드거든요 상대. 나 알고 있을 거예요 위치. 아야 아프잖아. 무빙으로 피해. 호잇!
다음은 뭐야? 이쪽이구만. 헛 무빙으로 피해. 호잇! 아니 너 좀 가라 세주야. 야 니가 가야 우리 오른님이 파밍을 하시잖아. 아 저 친구 저 끈질기네. 저렇게 끈질긴 남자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없다고요. 여기 있을 거거든요. 백 퍼센트죠? 근데 너 레드가 없으신데 마장한 까실래요? 헤카림이거든요? 아무리 내가 씹새끼야! 다음 누구야? 일라오이 어디 갔어? 이 새끼 집에 갔어. 야 퍼블 따고 집에 갔어. 완전 쿨해 쿨 가이야. 하지만 제 블루의 시간이 연장됐죠. 개꿀. 개꿀이에요. 헤카림 입장에서 블루 연장되면 완전 좋거든요. 아 정글은 일기토를 이겼는데 top에 일기토를 져버렸어. 이거 어떡할 거야. 개랑님 헤카림밖에 안 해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늘 그렇듯 저도 다른 챔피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없어요. 갑니다. 어 이거 완전 완전 리스펙 하거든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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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트로피 카나! 카나 중에 카나는 트로피 카나! 카논! 오잉? 어 뒤지셨네? 웨이브 밀어줄게요. 안 밀어? 뭐 밀지 말라면 뭐 밀지 말아야죠. 그것이 뭐다? 바로 정글러의 역할. 아 나는 밀어줄라 그랬는데 정글러님이 미는 건 필요가 없다네. 그러면 뭐다? 다시 jungling 하면 됩니다. 별거 없죠. 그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럴 때는 건방진 탑신병자 새끼들을 혼내줘야 됩니다. 내가 당황하면 매우 빡치지만 내가 해주면 매우 기분 좋은 그것. 호잇 호잇. 하지만 저에겐 아직 블루가 있기 때문에 jungling이 매우 무난하다. 일라오이가 만약에 올라와서 깝칠 경우에는 죽이면 되고요. 안 깝치면 이 상태로 쭉 내려가서 mid ganking 한번 들려줘도 돼요. 우리 일라오이 짱이 한번 깝쳐보실까? 아니면은 그러진 않을까요? 앞일 거거든요. 들어올 거거든요 이거. 근데 오른이 천둥군주 오른이요? 핫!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프렌드! 도모타치! 아 아까빈. 하지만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이득을 받기 때문에 뭐다 우리는 여기서 집에 가주면 됩니다. 집에 가서는 다른 아이템을 안 가요. 바로 트포템을 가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는 걸쳐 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신발까지는 딱 올려놓고 가야 진정한 트포 아이템 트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가주도록 할게요. 아이템 트리. top에서 이제 일라오이가 주도권을 거의 상실했다고 봐도 무방해요. 육민 근데 먼저 죽겠네. 이건 그거죠. 저랑 정글을 <laughs> 저랑 라인을 하도 같이 쳐먹어가지고 leveling 오히려 역으로 밀리는 거예요. 괜찮아요. 저거 또 갱 가주면 되거든요. 일라오이는 라인전이 굉장히 강한 캐릭터지만 갱킹에는 존나 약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갱킹으로 조지면은 아주 손쉬운 캐릭터다. 버드라 몇 코어로 가냐고? 헤카림 top으로 갈 땐 이 코어로 가고 정글로 갈 땐 안 가요. 정글로 갈 땐 그냥 트포만 올려도 충분해요. 왜냐면 어차피 역할이 탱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착한 정글러는 뭐다? 블루를 바로 주는 정글러다. 먹엉! 착한 미드 라이너는 뭐다? 블루를 나에게 주는 미드 라이너다. 개꿀. 꿀맛. 오바죠? 이렇게까지 봐줬는데 라인전 발리면은 좀 에바거든요. 거의 뭐 에바거든요. 나의 갱킹이다. 마르파이트. 핑크 와드가 있나 친구? 핑크 와드도 없군. 이 친구 레드 타이밍인데 아직 한 번도 갱킹을 안 갔으니 여기에 왠지 있을 가능성이 약간 있어 보이는걸. 오잉? 벌써 먹었죠? 그럼 여기. 이것도 벌써 먹었죠? 그럼 어디? 그럼 여기. 착한 정글러는 아군의 시야를 밝게 비춰주는 정글러입니다. 그리고 라인전이 처발리는 top속으로 다시 가서 아주 킬 나에기 쉬운 일라오이를 잡아먹어주시면 되고요. 일라오이 죽었다고요? 진짜로? 아, 내가 못 봐버렸네. 오 레벨이거든요. 깝치면 안 되거든요. 헤카림 이키마스! 호! 호! 칸나 새끼 죽여! 친구! 따라 들어가! 한 대까지 더 버텨줄 수 있어! 앙! 기모찌. 좋습니다. 이제 갱값 받아도 되겠죠? 미드의 씨에스는 저의 것이죠. 꿀맛 of the 꿀맛이고요. 자, 여기까지 상큼하게 먹어준 다음에 제 정글을 먹으러 갑니다. 정글 다 먹고 올라가면은, 잠깐만요. 이거는 여기까지 먹고 갱킹을 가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 정도 체력이 가장 적당해요. 갱가기에는. 와드? 체크했죠? 없죠? 오른? 궁극기 있죠? 그럼 뭐다? 이거는 갱킹이다. 오른님! 가십시다! 슬로우를 걸어주시와요. 순식간에 녹여버리면 돼! 마헤이! 친구! 녹여줘 제발! 친구 그거 맞으면 안 돼! 나이스! 아, 궁극기를 좀 더 빨리 쓰셨어야 되는데. 어쩌나요? 제가 이렇게 갱킹을 잘하버... 어! 도망쳐! 도망쳐! 그놈이 온다! 지가 센 줄 아닌지 아닌지. 도망쳐. 우리는 저놈을 이길 수 없을 것이. 잠깐만, 이 새끼 이거 궁극기니? 궁 있어. 어? 까치면 너도 골로 가는 거야. 대가리 대. 팍! 아, 패시브. 톡! 딱 패시브만 벗겨주시고요. 먹고 가세요, 이거. 제가 leash 해드릴게요. 빨리 드세요. 아, 알아서 먹게 냅두시다. 집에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레드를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전 레드 먹거든요. 레드 먹다가 근데 죽을 수도 있거든요. 솔직히 매우 매우 조심을 해야 돼요.
있니? 없구만. 그러면 이 레드는 자연스럽게 내가 먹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강타까지 딱 깔끔하게 사용해줍니다. 호잇. 님들 우리는 하나 확인한 것이 있어요. 뭐다? 일라오이는 구근기가 없다는 <laughs> 것이다. 여러분 그럼 뭐가 있어요? 바로 남자의 남자. Gank the by gank. Gank the by gank. I with only gank. Only gank. 오른 gank. 오른 help. Help. I dead. 오호 개새끼야. 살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 이득이죠. 오른도 안 죽을 거예요. 오른이 워낙 단단한 챔피언이가지고. 이러면 이제 일라오이 딥 스트레스죠. 아니 씨바 내가 라인전이 이긴데 저 빌어먹을 말새끼가 몇 번을 쳐가지고 나를 이렇게 고통을 주는 거야. 보통 제가 top에서 당하면은 변태새끼라고 욕합니다. 당한 걸 그대로 돌려주는 나는 진정한 top 신병자. 개꿀이죠. 바로 정글템 올려주시면 되고요. 나이스! 게임이 뭐 거의 끝났네요. 사실상 이 정도면은 뭐 정글kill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정글 차이가 오지게 나죠. 아, 오지고 지리고 레디고. 좋아요. 이러면은 top이 다 풀렸어요. 망했던 걸 정글러가 풀어줬죠? 그럼 이제 뭐다? 적팀에서 적 정글에 대한 정치질이 들어갈 겁니다. 아니 씨발 정글 차이 존나 많이 났네. 아니 헤카림보다 갱 못 다닐 거면 세주아니 왜 있어 이러고. 왜냐? 지금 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멘탈 상태 그다지 건강하지 못하거든요. 왜? 세기말이기 때문에. 다들 플래티넘 일에서 다이아몬드 오 티어 가려고 어떻게든 버둥버둥거리고 있는데 이 빌어먹을 정글러가 차이가 나가지고 지고 있어요. 부들부들하죠. 그냥 저도 부들부들한데. 그리고 지금 일라오이는 굉장히 안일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저한테 뒤지는 게임 플레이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즈장이 벌써 미쳐 날뛰고 있죠. 갑니다! 싸우세요! 오른짱! 내가 왔다요! 헤카림! 헤카림 いきます! 하! 빠세이! 와, 야, 씨씨 면역 뭐고. 피해야 돼. 빠지면 안 돼. 무빙으로 최대한 다 피해. 헛! 앙! 근데 친구야, 그거 뭐 해봤자 데미지 얼마나 된다고. 넌 약해요. <laughs> 지금 전체 채팅이 켜져 있거든요. 일라오이의 욕설이 안 나오는 거는 일라오이의 멘탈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벌써 이 정도 갔으면 솔직히 변태새끼 욕 나올만해요. 몇 번 갔어? 나 지금 한 다섯 번 간 거 같아. 여섯 번 갔나?
더블 킬.
내가 top이었으면은 벌써 멘탈 나가서 아 씨발 게임하기 존나 싫네 이러고 있을 거거든. 아 정글 차이 조졌네 님들 서렌 치죠 이러고 아주 무난하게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 그려졌다. 그럼 뭐다? 카운터 정글까지. 전체 켜져 있긴 한가? 아 꺼져 있네요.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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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주세요.
<laughs> 응답이 없다. 전세시 꺼져 있었네요. 죄송게도. 자, 그러면은 이제 안 풀린 라인이 어디 있죠? 아무데도 없어요. 그나마 bottom이 상대편이 평타 치면서 하고 있는데 저 bottom도 이 헤카림이 등장함과 동시에 박살 낼 겁니다. 어, 암흑인장 십 스택인데? 곧 있으면은 이제 완성하고서 메자이. 자, 여기서는 살짝 콩 기다렸다가 돌아가줍니다. 지금 딱 가주면 되거든요. 허허, 이 친구들이 나를 봤는지 못 봤는지 모르겠구만. 호이자! 궁극기를 멀리 갈겨버렸! 아, 역공포 실패. 하지만 데미지! 일 데미지! 톡! 그렇지. 트로피카나의 기운을 본받아 친구들. 가는 데마다 킬이 나오는구만. 내가 몸을, 어 뭐야, 룰루짱이 몸을 막고 있잖아. 아, 안돼, 룰루짱은 내 거라고. 일로 와, 이 새끼야. 대가리 대. 핫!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top에 삼인갱이죠? 도망가면 되죠. 절대 죽지 않아요. 그럼 뭐다? 여기 이제 젠델 레드가 나의 것이다. 어, 레드 없네? 이 새끼 언제 먹었어? 되게 늦게 먹었나 보구만. 템포가 천백 원이죠? 상대 정글 하나를 또 딱 깔끔하게 먹고 가면은 나오겠네요, 아이템이. 없네? 그러면 미드를 먹으면 되죠. 간단한 문제예요. 정글이 없다 그러면 미드를 먹는다. 미드 라인하고 욕한다 그러면 나는 지지를 치고 게임을 나간다. <laughs> 세기말 다이아몬드 오예티가 플래티넘에게 주는 선물이다, 친구들. 와드 체크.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포가 나오면은 헤카림의 데미지가 삼백육십 도 달라진다는 소문이 있는 것처럼 헤카림은 트포 전과 후가 굉장히 큰 빈도가 빈도의 격차로 나뉘는 그런 챔피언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이걸! 이걸! 못 잡았어요. 하지만 일라오이? 어, 일라오이가 아니고 갈리오네. 어, 저 의미 없죠? 오히려 피자한테 역으로 발리죠? 톡! 와우! 오, 멋있죠, 멋있죠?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갈리오의 플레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마치 저를 보는 듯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 누가 채팅 끝나더니 채팅 쳤어요? 룰루인가? 방금 나도 모르게 스킬 연기에 무빙이 돼버렸어. 이게 바로 가슴에서 나오는 남자의 플레이. 아니, 어떤 새끼야 이거. 엄마가 반찬 남기고 먹으랬어? 아니면 골고루 다 먹으랬어? 나 근데 갑자기 마우스 반 감도가 좀 이상해졌다? 좀 밀리는 반응인데? 뭐 이물질이 껴있나? 어, 아닌데. 나 휴지 잘 싸서 버리는데. 뭐지?
어허, 보티오님들이 top으로 오시려고 하는군요. 하지만 이 top은 제 겁니다, 여러분. 함부로 먹을 수 없어요. 우리 정글 캐리로, 어? 킹더 정글 헤카림님께서 먹으시겠다는데 지금 top을 온다고 핑을 찍으신다고 제가 양보를 하지 않거든요. 시시기가 많기 때문에 헤르메스 살짝 쿵 올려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제풀거인 올려주시면 돼요. 갑시다. 미드를 밀고 있구만요. 일라오이 그리고 갈리오. 일라오이만 조심하면 돼요. 갈리오 되게 약하거든요. 데미지가 아예 없어요 지금. 탱커인데 탱도 안 돼요. 왜냐? 제가 트퍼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에이디 캐릭이죠. 와드 체크. 체크! 체크! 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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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 탑솔로님이 계시네. 아, 이거 top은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나도 한 입만 주지 않을래? 어? 이걸 역공포를 넣어서 죽인다고? 궁극기로 도망친다고? 근데 뭐라고 따라 들어간다고? 어? 말파이트 안 죽은 줄 알고 깝치다가 역으로 뒤진다고? 잘 가시라고? 어시스트 없다고? 개꿀이라고? 역시 이것이 바로 헤카림 유저의 실력 아니겠는가. 난 절대 나를 장인이라고 칭하지 않는다. 장인은 게임과 컴퓨터를 갈고 닦아서 진정으로 그 챔피언의 모든 것을 이해한 사람이 하는 말. 고로 난 장인이 아니다. 나는 그저 평범한 헤카림 유저일 뿐. 중이병 오졌죠? 여러분, 그리고 세기말이 이제 약 한 시간하고 이십사 분이 남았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육 분. 아군에 있는 플래티넘 오, 플래티넘 일 티어 네 명에게 일 승을 선물해줍니다. 오잉? 아, 뭐야 이게 왜 떠? 야, 판정 후한데?
포탑을 파괴.
아니, 별로 안 아프고요. 오로님 뭐 혼자 맞아 죽고 말고 옆에서 춤을 춰주는 것이 진정한 팀의 매너겠죠. 웃어 웃어 웃어! 웃어! 너희들의 게임은 여기까지다 친구들. 너희들에게 비웃음을 선사해주지. 간다! 헤카림! 이키마스! 꽝! 죽여버려! 데미지를 넣어줘 친구들. 그렇지! 야, 삼 대 사 가뿐하지? 마방템밖에 없는 갈리오 매우 손쉽게 잡을 수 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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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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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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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뒤질 뻔했네. 아, 여기 컵케이크 맛이종이 있어. 가볼까 우리? 저거 상태에서 가면 안 되고. 친구 좀 빼봐. 우리 좀 천천히 해보자고. 저 일라오이 별거 없어. 잉만 안 맞으면 되거든. 야, 그렇게 그래도 막 바닥에 깔지 말고 임마. 나 어? 피흡 좀 하고 친구. 좋아. 피흡과 마나회복을 모두 다 했죠? 이 일라오이는 나쁜 일라오이입니다. 나쁜 일라오이는 뭐다? 뒤져야 마땅하다.
일단 이거부터 지워주고. 하하! 건방진 놈 집에 간다. 헤카림의 궁극기는 공포라는 즉발 씨씨기가 있다 친구야. 제뿔거인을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띠용. 여기선 거드라를 올려도 되거든요. 욕하죠. top은 십 턴은 각이었는데 카림이가 삼. 맞아요 여러분, 제가 top을 살렸습니다. 적top을 죽였죠. 개잘한 거죠. 컴퓨터 옆에 휴지 있냐고? 휴지예요? 휴지 음식물 쓰레기 써서 버리죠. 음식물 쓰레기가 마우스패드에 있으면은 마우스패드에 있는 그 음식물 쓰레기에 마우스가 걸려서 감도가 이상해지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다른 얘기 안 했어요. 이 친구, 아! 난 아직 통과하기엔 이르군. <clears throat> 하지만 친구, 난 누구다? 헤카림이다!
날뛰고 있습니다.
헤카림 이키마스! 꽝!
탑을 파괴했습니다.
호! 호! 큐! 평! 가라뱅!
전장의 화신.
뱅뱅뱅! 대가리를 뽀개버리겠어. 어? 친구 있니? 친구가 있구만. 그렇다면 뭐다? 무빙으로 살짝쿵 조지면서 회피를 하도록 하겠다. 어? 여기 좋은 게 있네? 내가 여기서 물러설... 어? 끝났군요. 끝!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clears throat> 자, 아이 뭐 제가 top을 또 그렇게 많이 봐줬기 때문에 당연히 top을 저한테 명예를 주겠죠? 저도 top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서로 교환할 만하죠. 개꿀 개꿀. <laughs> 야, 왜 하나밖에 없지? 이거를 top이 저한테 준 걸 거예요. 설마 그냥 나갔겠어? 남아있는 게 룰루밖에 없긴 하지만 설마 top도 저에게 명예를 줬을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난한 승리.